칠 년 열애의 달콤한 결실, 이광수 이선빈, 결혼 임박. 결혼식 날 이광수가 이선빈에게 수억 원대 다이아몬드 반지를 선물했다고? 모두 충격. 천국처럼 아름다웠던 그날, 서울 도심의 고급 예식장이 시계의 초침을 멈추게 만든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객들의 기대 속에서 이광수는 떨리는 표정으로 무대를 준비했고, 맞은편에 선 이선빈은 세상에서 가장 환한 미소를 띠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칠 년간 지독히도 달콤하고 조용한 연애는 이제 하나의 결말이 아닌 새로운 시작점으로 향하는 웅장한 서사의 한 장면처럼 느껴졌습니다. 각자의 길에서 쌓아온 시간과 믿음이 한순간에 응집된 그 결혼식은 단순한 축하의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랑이라는 감정이 얼마나 아름답게 피어날 수 있는지를 증명한 생생하고도 숨막히는 감동의 무대였습니다. 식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자 예식장 안은 마치 연극의 막이 오르기 직전의 극장처럼 숨죽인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화려하게 장식된 천장은 은은한 샹들리에 불빛으로 물들었고, 꽃길로 이어진 순백의 카펫은 성스러운 무대를 연상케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길 위에 등장한 신랑과 신부, 그 중심엔 수많은 시선과 셔터 소리를 받으며 조용히 다가오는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선빈은 눈부신 순백 드레스에 레이스 베일을 살짝 내려쓰고 고개를 들 때마다 반짝이는 귀걸이가 미세한 떨림과 함께 움직였습니다. 드레스 자락은 그녀의 걸음에 맞춰 흩날렸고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느린 동작으로 그 장면은 한편의 슬로우 모션 영화처럼 펼쳐졌습니다. 숨길 수 없는 긴장 속에서도 그녀의 얼굴엔 행복이라는 감정이 촉촉하게 스며 있었고 하객들의 가슴을 서서히 물들였습니다. 그 반대편, 이광수는 깊게 숨을 들이쉰 채 한 걸음씩 그녀를 향해 다가왔습니다. 클래식한 블랙 턱시도를 입은 그는 언제나 장난기 많고 유쾌했던 예능 속 모습과는 전혀 다른 진중하고도 성숙한 남자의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말없이도 수많은 감정을 전했고 그 감정의 농도는 카펫을 따라 점점 짙어졌습니다. 입술은 미세하게 떨렸고 손끝은 긴장을 품었지만 그 속엔 분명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단단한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조명은 점점 집중되었고 양쪽에서 다가가던 두 사람의 실루엣이 가운데에서 마주서는 순간 장내는 마치 숨을 멈춘 듯한 침묵으로 덮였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드레스가 미세하게 흔들리는 소리조차 감정의 떨림처럼 생생하게 다가왔고 이광수가 손을 내밀며 작게 속삭이듯 왔구나 라고 말하자 이선빈은 눈웃음을 지으며 천천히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순간은 단순한 결혼식의 한 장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수많은 관문을 지나 마침내 도착한 단 하나의 목적지에선 두 사람의 결정적인 합창이자 칠 년이라는 시간의 끝에서 피어난 사랑의 결실이었습니다. 그 사랑이 말보다 더 깊이 전해졌고 그 정적이 관객의 심장을 뛰게 만든 진짜 감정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보는 이에게 단지 아름답다는 감정을 넘어 마음을 움직이는 울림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모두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순간 두 사람은 세상의 어떤 장식보다 더 빛났고 그것은 오직 진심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이선빈은 정면을 향해 걸음을 옮기면서도 이광수의 눈빛을 조심스레 쳐다보았고 이광수는 마치 오랫동안 준비해온 대사처럼 묵묵히 그녀의 발걸음을 기다렸습니다. 그 어떤 연출보다 완벽한 타이밍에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맞잡았고 그 찰나의 순간을 놓치지 않기라도 하듯 카메라 셔터 소리가 연달아 울려 퍼졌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장면은 아무도 예상치 못한 전환이었습니다. 고요한 정적이 깔리는 와중에 이광수가 천천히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하객들은 본능적으로 숨을 멈췄고 이선빈은 놀람과 감동이 뒤섞인 눈빛으로 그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예식장의 조명이 살짝 깜빡이며 그 순간에 집중되었고 이광수는 떨리는 손으로 작은 붉은 벨벳 상자를 꺼냈습니다. 상자가 열리는 순간 하객들 사이에서 감탄의 탄성이 퍼졌습니다. 그 안에는 한눈에 보기에도 크고 찬란하게 빛나는 다이아몬드 반지가 놓여 있었고 빛을 머금은 그 반지는 수억 원에 달한다는 말이 들릴 정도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산했습니다. 단순한 액세서리를 넘어 두 사람의 오랜 사랑과 약속을 상징하는 결정체처럼 느껴졌습니다. 이선빈은 순간적으로 숨을 들이쉬며 손으로 입을 가렸고 눈가에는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떨리는 손으로 반지를 받아드는 순간 예식장은 마치 시간을 멈춘 듯한 정적 속에서 하나의 감동적인 절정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그 정적을 깨듯 이광수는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네가 있어서 내 삶이 더 빛났고 이 반지처럼 우리도 변하지 않길 바라. 이 말이 끝나자마자 예식장은 박수와 탄성, 그리고 눈물 섞인 웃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객들은 이 장면이 단순한 결혼식의 일부가 아니라 진심과 시간, 그리고 감정이 응축된 하나의 드라마라는 사실을 직감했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들이 확신했습니다. 이 결혼은 단지 화려한 연예인 결혼이 아닌 사랑이라는 감정을 가장 순수하고 진실되게 보여준 상징적인 순간이었다는 것을. 이광수는 그날 마치 숨겨왔던 진심의 문을 열 듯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여기까지 함께 달려온 당신에게 더 이상 꿈이 아닌 현실을 선물하고 싶었습니다. 당신의 눈동자와 이 반지를 평생 함께 간직하고 싶습니다. 그 한마디는 단순한 고백을 넘어서 칠 년의 시간을 함께 걸어온 두 사람의 서사에 마침표가 아닌 느낌표를 찍는 듯한 감동이었다.
이선빈은 고개를 천천히 끄덕이며 눈가에 맺힌 눈물을 애써 삼키다 결국 속삭이듯 한마디를 더했다. 정말 꿈만 같아요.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요. 그 짧고 간결한 말 속엔 모든 감정이 압축돼 있었고 이를 듣는 모든 이의 가슴을 울렸다. 그 순간 하객석에서는 참을 수 없는 박수가 터졌고 몇몇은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 사진기 셔터는 마치 두근거리는 심장 소리처럼 리듬을 타며 울렸고 예식장은 그야말로 현실과 영화가 교차하는 마법 같은 공간으로 바뀌었다. 그러나 놀라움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리셉션 타임. 모두가 들뜬 축제 분위기에 젖어 있을 때 조명이 서서히 어두워지고 무대 뒤 스크린에 영상이 켜졌다. 갑작스러운 전환에 시선이 모였고 영상에는 두 사람이 함께 보낸 순간들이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이천십팔 년 유럽 골목길에서 서로의 손을 꼭 잡고 미소 짓던 모습, 새벽 촬영 대기 중 커피 한 잔을 건네며 속삭이던 따스한 말들, 아무도 모르게 서로를 바라보던 눈빛 하나까지 그 장면들은 빠른 속도로 지나가며 보는 이의 마음을 조용히 흔들었다. 그리고 대망의 케이크 커팅 이후 모든 이가 축배를 들 준비를 하던 찰나 이광수가 조용히 무대로 걸어나갔다. 한치의 예고도 없이 그가 준비한 깜짝 선물은 바로 직접 연주하는 피아노였다. 재즈풍 멜로디가 조용히 흘러나오자 예식장은 다시 숨을 죽였고 이선빈은 그 자리에 서서 눈을 감고 음악에 귀 기울였다. 그 선율엔 말로 다 하지 못한 감정이 담겨 있었고 이광수는 손끝으로 전하는 사랑을 연주했다. 이 결혼식은 단순한 스타 커플의 행사가 아니었다. 그 안에는 칠 년간 한결같이 이어온 사랑의 기록이 녹아 있었고 수억 원대 반지보다 더 빛나는 진심의 고백이 있었으며 예측할 수 없는 감동의 반전이 있었고 스스로 완성한 서프라이즈 연출까지 더해졌다. 이날의 결혼식은 그 자체로 완성도 높은 로맨스 드라마였으며 관객 없는 무대가 아닌 모두가 주인공이 된 하나의 감성극이었다. 자, 여러분은 이들의 이야기를 보며 어떤 장면이 가장 마음에 남았나요? 무릎 꿇은 고백의 순간, 영상 속 추억, 혹은 피아노 연주가 아닐까요? 아래 댓글을 통해 여러분이 가장 감동받은 장면, 혹은 떠오른 감정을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당신의 한 줄 한 줄이 이 사랑 이야기를 더욱 아름답게 완성해줄 수 있습니다. 이광수와 이선빈의 결혼식은 단순한 셀럽의 결합이 아닌 시간과 신뢰, 사랑이 어우러져 완성된 하나의 서사였습니다. 식장의 모든 순간은 그저 연출된 이벤트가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걸어온 지난 칠 년의 감정이 고스란히 녹아든 진짜 이야기였고 그 감동은 하객은 물론 스크린 너머의 팬들에게까지 전달되었습니다. 무대 위에 빛나는 조명보다 손끝에 닿는 떨림 하나가 더 깊게 다가온 이 결혼식. 고요한 정적 속에도 울림이 있었고 작은 눈빛 교환에도 진심이 가득했습니다. 그런 이유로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 뉴스에 머무르지 않고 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 오랫동안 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았나요? 무릎 꿇은 고백의 장면, 숨죽인 감동의 피아노 연주, 아니면 순백의 카펫을 걷는 두 사람의 눈빛? 아래 댓글란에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 줄이 또 다른 사랑 이야기를 시작하게 만들지도 모릅니다.